반갑습니다. 신성델타테크 주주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오늘 인사를 드리고요. 지금 조정세를 받고 있는 신성델타테크인데 다들 아시는 것처럼 신성델타테크는 내일 모레까지 조정세를 받아야 됩니다. 여기서 십만 원, 십만 오천 원 이 선 넘어가면은 투자 주의가 되기 때문에 어, 지금 조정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어, 내일의 주가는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부분을 미리 예측을 해보고 여기에 따른 타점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타점 말씀드리고 어, 영상은 길이는 한 십 분 정도 될 거예요. 집중을 해주시고 영상 말미에는 또 제가 여러 가지 준비를 해놨으니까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성델타테크는 세력들이 아직까지 매도를 안 한 부분입니다. 왜? 거래대금을 터뜨리면서 나온 부분이 없거든. 자, 중요한 거는요, 이 세력들이 언제쯤 팔 거라는 건 우리는 사실 알고 있어요. 어, 그러면 초전도체가 개발되면 빵 터지니까 이거 날아가는 거 아닌가요? 아, 물론 맞는 소리죠. 맞는 소리입니다. 근데 초전도체에 대해서 증빙을 할 거라고 장담하시나요? 못하죠. 세력들은요, 세력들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몇백, 몇억 이 단위가 아니에요. 몇천억 단위입니다, 여러분. 몇천억. 그러면은 얘네들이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찍히거나 백 퍼센트 막 팔십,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찍히면 몇천억이 날아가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러면은 세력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안전하게 우리는 매도를 할 거다 라는 부분을 추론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언제? 삼월 사일 이전이라는 거죠. 이전. 삼월 사일 이전에는 매도를 할 것이다 라는 추론을 해볼 수 있겠죠. 왜? 안전하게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데 한꺼번에 이거 털어버리면 하한가 갈 거 알거든. 그럼 우리도 잘 못 팔거든. 그러면은 삼월 사일 이전에 우리는 매도를 하는 것을 목표로 잡고 있다. 그러면은 설날 연휴가 지나고 나서 매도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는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삼월달 결과물은 중요하지 않아요. 신성델타테크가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결과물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 중요하겠죠. 중요하겠지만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결과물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기대감만 계속해서 부풀어지길 바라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우리는 참고해서 매도의 시기를 설날 이후에, 이후에 언제 적어도 말까지는 정리를 해놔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부분까지도 제가 모두 어디서 텔레그램 안에서 모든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고, 더군다나 텔레그램 안에서는 지금 시초가 매매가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닉스와 더불어서 신성델타테크가 종목이 나갔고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자, 시초가 매매를 보시게 되면요. 자, 여덟 시 오십오 분, 오십육 분 시간 중요합니다. 자, 여덟 시 오십오 분부터 오십육 분까지 두 개의 종목을 드리면은 이거 매수를 하셔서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체결이 되면은 어, 매도 주문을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 걸어 놓는 겁니다. 그러면은 하루에 육 분을 투자해서 진행이 되는 거고, 이십 일 영업일로 따졌을 때 사십 개의 종목이 나갈 것이고, 여기에 따른 승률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 나오니까, 어, 삼십 개가 수익 나고, 어, 마이너스가 열 개 정도 날 겁니다. 그러면은 스무 개 정도가 수익이 날 건데 하나당 삼 퍼센트니까 이제 육십 퍼센트가 수익이 날 수 있는 거예요. 한 달에 몇 분 투자해서 육 분. 굉장히 효율성이 높은 시초가 단타 매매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더군다나 중요한 건 뭐다? 매일매일 시장 영향을 안 받게 매일매일 당일 단타로 진행이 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러한 부분까지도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브리핑 받아보시고, 그리고 시초가 단타 매매도 도움 받으신 다음에, 어, 수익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 입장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위에 번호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으로 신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편안한 시간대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한 뒤에 바로바로, 어, 텔레그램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영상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그어드린 가격 팔만 구천 원부터 구만 천 원까지, 구만 이천 원까지 매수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 투자 주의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가격 조정이 나오는 것이다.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세력들도 여전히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아직 매도는 안 나왔다. 매도는 안 나왔고 투자 주의를 피하려고자 어, 진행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 일 뒤에 상승이 나왔다라고 한다면은 십이만 오천 원 부근까지도 우리는 투자 주의에 대해서 한도가 풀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조건이 어떻게 되냐? 십오 일 기준 칠십오 퍼센트에서 이제 백 퍼센트까지 올라가면 투자 주의가 걸립니다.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십오, 십이만 오천 원까지 내일 모레 올라가야 된다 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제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대응적인 부분, 대응 방법, 대응 방법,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까지도 다 알려드리고 있고, 지금 팔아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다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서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뭐 입장하는데 제한이 있거나 조건이 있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어, 도움을 받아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도움을 받는 방법은 위에 번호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으로 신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한 뒤에 문자 바로바로, 어, 텔레그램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주분들과 구독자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힘들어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어떻게 하면 도와드릴 수 있을까 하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 고민 끝에 제가 펀드 매니저 생활을 하면서 여의도에 구축해 놓은 지인들과 선후배를 통해 만들어 놓은 자료입니다. 여기에는 앞으로 나올 뉴스들과 재료를 정리를 했고요. 더불어서 어린아이가 봐도 이해가 쉽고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정리를 해놓았는데요. 결국 중요한 거는 내가 얼마에 사서 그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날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하게 적어놨고, 저희가 알고 있는 증권사 내에 자산운용사들, 미래에셋, 케이비, 한화, 메리츠 등 수십억에서 수백억을 굴리는 기관들의 투자를 얼마나 이 종목에 했는지, 그리고 얼마까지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적어놨고, 또한 기간까지 얼마나 걸리는지에 대해서 집필해 놓은 자료입니다. 모자이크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외부로 유출되지 않은 자료들이라서 알려지게 되면은 곤란한 상황이 처해질 수 있어서 모자이크를 한 거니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이러한 자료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으로 자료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확인하고 연락드려서 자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이 가끔 가다가 댓글로 오른쪽 이게 뭐냐라고 말씀을 해주신 분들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건 검색을 실시간으로 해주는, 도와주는 검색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말해서 오른쪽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단타적으로 볼 수 있는, 단타적으로 접근하기 쉬운 종목들을 추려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천삼백 개, 이천사백 개가 넘어가죠. 이 종목 중에서 몇 가지를 가려줌에 따라서 여기에 따른 상승률 또는 다양한 지표들을 포함해서 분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검색을 해주는 검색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이 부분을 제가 공유를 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우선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왼쪽 상단에 공일오공 또는 보시는 것과 같이 조건 검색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창이 하나 이렇게 뜰 텐데요. 여기에 조건식을 추가를 하면서, 조건들을 추가를 하면서 어, 만들어지는 게 이 검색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떻게 이것을 조건을 추가를 하느냐. 간단하게 말해서 조건식 바로 아래에 있는 네모칸에 본인이 검색하고 싶은 보조 지표나 이러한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검색을 해줍니다. 거래량이라고 간단하게 우선 추가를 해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세부적이게 이제 설정을 하는 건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식을 공유를 드린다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주가 범위와 더불어서 볼린저 밴드, 그리고 평균 거래량, 그리고 다양한 조건에 대해서 제가 쓰고 있는 검색식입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왼쪽 상단에 말씀드렸던 네모칸에 검색을 하면서 여기에 따른 이 조건식을 만족할 만한 어, 설정을 해주시는 것과 동일한데요. 여기에 따라서 당일날 단기적이게 볼 수 있는, 단타적이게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추려주니까 단타로 매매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이 검색식에 따른 어, 승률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나오는 이 검색식 공유를 해드리니까 설정하는 방식은 위에 번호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으로 이제 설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자세한 내용들 어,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어려움이 있으시다고 해도 설정이라고 문자 주셔서 제가 확인하고 문의사항 답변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주주분들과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역대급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도 이 히든 종목으로 주식농사 끝내시기 바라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껴 말하면은 이제 메모장 하나씩 준비해 주시면 좋겠죠. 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전기차 시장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건 누구나 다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차전지 산업 자체가 성장세가 완화되었다, 성장이 안 된다, 이제 전기차는 끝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사실 저는 이것을 어불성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최근에 전기차 시장의 행보를 보면은 테슬라가 대표적이게 앞서 있죠. 그리고 테슬라가 지금 가격 인하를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로 인해서 테슬라가 뭐 영업이익과 매출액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지만 얻어가는 것이 무엇이다? 시장의 점유율을 얻어가고 있고, 그리고 소비자들의 침투율을 얻고자 대중들에게 싸고 좋은 전기차라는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지금 테슬라가 가격 인하를 앞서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대중들에게 어떤 이미지가 심어졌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현재 테슬라 하면 뭐가 떠오르죠? 전기차가 떠오릅니다. 그리고 전기차 하면은 뭐가 떠오르죠? 테슬라가 바로 떠오릅니다. 그러면은 소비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앞으로 전기차를 내가 사야겠다라고 구매 의욕이 들었을 때 어떠한 모델부터 보겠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러면은 테슬라 매장으로 찾아가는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이것을 테슬라가 노리는 거고, 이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해서 테슬라가 가격 인하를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현재 테슬라 하면은 전기차가 떠오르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에코프로 그룹과 더불어서 어, 그리고 포스코 그룹주들이 굉장히 많은 상장세를 보였던 거는 기정사실합니다. 하지만 국내 증시에서도 상장이 안 되어 있고 테슬라를 독점적이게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 있는데요. 자, 테슬라와 더불어서 도시바, 그리고 삼성과 엘지, 그리고 현대까지도 현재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으로, 중요한 거는 상장이 되어 있느냐라고 얘기를 했을 땐 상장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상장을 할 것이냐 그러면은 동그라미. 이해하셨나요? 그것도 일반적인 상장이 아니라 우회 상장을 지금 준비하고 있다. 우회 상장. 자, 우회 상장을 왜 할 것이느냐라고 얘기를 해봤을 때는 지금 이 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 히든 그룹 같은 경우에는 경영권 승계용으로 지금 상장사의 지분을 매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러한 현상이 어떻게 벌어지느냐? 비상장사들이 지금 상속세의 문제로 인해서, 승계로 인해서 지금 상장사의 지분을 매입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 상장사의 공시는 어떤 것이 뜰 것이냐라고 얘기를 해봤을 때는 최대 주주 변경이 뜰 겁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어떤 것이 벌어지느냐? 이제 비상장사와 더불어서 이 상장사가 합병에 대한 이슈가 나올 것으로 확고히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더군다나 이 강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평가가 이조 원 규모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하지만 지금 상장사의 매입을 통해서 어떤 기업을 매입을 하느냐, 시가총액이 천억 원인 종목을 지금 매입을 하고 있다. 지분 매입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이조를 평가받고 있는 이 그룹이 엠앤에이를 진행을 하게 될 경우에는 평가 금액이 얼마냐라고 얘기를 해봤을 때는 이조가 평가를 받는다. 그러면은 시가총액이 천억에서 이조가 되려면 몇 배죠? 최소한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 정도 주가에 대한 수직 상승이 일어난다라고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이 종목 하나로 주식 농사가 끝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면서 매입에 대한 부분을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하기 때문에 이 종목 위에 번호 칠육구구에 사구삼육 번, 공일공 칠육구구에 사구삼육 번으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히든 종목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하루라도 빨리 받아가셔서 조금이라도 낮은 평단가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